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이데일리 스핀입니다. 현대차가 밸류업 주도주로 부상되어 주목받고 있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시청자분들을 위해 방송 관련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실전투자에서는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주도주 발굴, 종목 분석, 시황 분석 등 매매 전략에 꼭 필요한 내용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한 시에는 이데일리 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하는 마켓나우 삼 부에서는 오전 특징주와 트레이딩 스핀을 통해 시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오후 장을 대비하는 내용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의 참여 바랍니다. 현대차가 주주가치 제고 방안을 내놓을 예정인 가운데 지배구조 개편까지 이뤄질 가능성이 거론되었는데요. 이에 코리아 밸류업 정책 수혜 종목 중 주도주로 부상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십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현대차는 올 들어 지난 칠 일까지 약 삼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은 영 점 칠오 배로 한 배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으나 연초와 비교해 극단적 저평가 구간은 벗어난 것으로 평가된다는 것인데요. 피비알은 주가를 일주당 순자산으로 나눈 지표로 한 배 미만이면 장부가치보다 주가가 낮아 저평가된 것으로 봅니다. 현대차는 올 들어 정부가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을 추진하자 대표적인 저피비알 종목으로 주목받으며 주가를 끌어올렸는데요. 증권사들은 현대차 주가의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 증권사 스물두 곳이 제시한 현대차 목표주가 평균은 삼십이만 이백이십칠 원으로 괴리율은 이십일 점 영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글로벌 경쟁사와 비교해 저평가가 여전한 데다 실적 호조가 지속될 것이란 분석에서 아직도 상승할 여력이 높다는 것이죠. 임은영 삼성증권 연구원은 일조 원 수준의 자사주 매입 및 소각을 예상한다며 배당 성향 이십오 퍼센트를 합산한 총 주주환원율은 삼십일에서 삼십삼 퍼센트가 될 것으로 내다봤다고 분석했습니다. 주주환원율이 기대에 부합한다면 지배구조 개편 역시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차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은 핵심 계열사에 대한 오너 지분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이를 실행하기 위해선 현대차의 기업가치 부양이 전제돼야 하기 때문인데요. 증권사의 시나리오대로 지배구조 개편 진행 시 대규모 주주환원책 추가도 예상됩니다. 주주환원의 강도는 자사주 매입 규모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보여 씨이오 인베스터데이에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릴 전망인데요. 이에 대해 김준성 메리츠증권 연구원은 현대차 자사주 매입 규모의 크기에 따라 자본 소각과 알오이 개선, 주가 상승의 강도가 달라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현대차, 기아에 대한 주가 상승 여력이 여전히 높은 만큼 앞으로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